정상 체온입니다. 정상 체온입니다.
줍줍! 안녕하세요, 사장님. 줍줍! 줍줍! 사입삼촌 안녕하세요. 개그의 페피 팡게요 전학입니다. 줍줍 사입삼촌 정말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시즌 1은 누죤에어 팡기와 직접 뉴존을 막 돌아다니면서 버라이어티하게 저희가 촬영을 했습니다. 시즌 2 줍줍 사입삼촌은 아주 이쁜 옷들을 여러분들에게 제가 사입삼촌이 돼서 소개를 했었죠. 시즌 3에는 좀 더 멋진 방송으로 인사를 드릴 것 같아요. 오늘 마지막 줍줍 사입삼촌 아이템 소개합니다. 실크 러플 스커트인데요. 브랜드는요, 스텔라맥카트니예요. 무려 67만 원입니다. 67만 원과 뉴존의 배틀 언박싱 갑니다. 이야, 이거 아주 그냥 훌륭한데. 줍줍 사입삼촌 임경민을 불러봅니다. 경민! Wow! Wow, wow, wow! 경민이 입은 스커트는요, 꽃나염 스커트 1번입니다. 1번, 2번, 3번 나염에 따라 스타일이 다르다고 하네요. 1층 205호 고센 줍줍. 티셔츠는요, 헤라 라운드 티셔츠예요. 초록 뿐만 아니라 14가지의 컬러가 있습니다. 1층 205호 고센 줍줍. 신발은요, 품명 1913 보라 실크고요. 4층 305호 마린 줍줍. 패션 모델과에 있다 보면은 그 누구보다 패션을 미리 만나볼 수 있잖아요.
그쵸.
지금 이 스커트에 관련된 얘기 좀 해줘요.
오늘 누존 입은 것처럼 이렇게 언발 스커트거든요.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
그렇네. 이렇게 정해져 있는 디자인이 아니라 언밸런스하게.
이렇게 찰랑거리는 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한번 싹 한번 돌아보세요. 샤랄랑 샤랄랑. 그치? 요런 거, 요런 거. 어? <laughs>
<laughs>
이렇게 좀 이쁘게 입어야 되는 그런 직종에 다니시는 우리 많은 분들, 방송 보고 왔어요 라고 <laughs> 얘기하면은 좋은 혜택 받을 수 있어요. 꼭 그렇게 해주세요. 아셨죠? 줍줍! 오늘 스커트 만나보고 있습니다. 다음 옷은 어떤 스커트일까요? 누존 스커트 나와주세요. 오! 경민이 입은 스커트는요, 이중 레이스입니다. 네이비 블랙, 1층 509호 작은 숙녀 줍줍. 구두는요, 품명 S372 카멜, 4층 305 마린 줍줍. 정말로 디자인이 너무 예뻐요.
나비 날개 같은 느낌? 허리가 다 밴딩이거든요. 허리도 잘 잡아주고 있고 쫙쫙 늘어나는 밴딩이라서 어느 사이즈든 프리 사이즈로 다 입으실 것 같아요.
짝짝 늘어나요? 되게 따뜻해 보여요.
아, 되게 따뜻해 보여요?
그럼 요거 부탁해요. 따뜻하게. 누죤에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누죤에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줍줍!
스커트 너무나도 경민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경민 넌소! 와! 스커트는요, 리나입니다. 진청 연청 2층 131호 티아 줍줍. 경민이 입은 티셔츠는요, 품명 바스스 화이트 밤색 블랙 2층 520호 깍쟁이 줍줍. 모자는요, 네, 퀸즈 별 체크 베레모입니다. 블랙 베이지 지하 1층 519호 브라운마켓 줍줍. 아우, 야, 요번 거는 저는 반전의 반전이에요. 그냥 스커트만 줍줍했는데 상상력을 발휘해서 청바지까지.
그쵸. 레이어드를 한번 해봤습니다.
오,
이렇게 레이어드 하면 답답하지 않나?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엄청 펑퍼짐해요, 생각보다.
진짜 슬림하시구나. 청바지를 입었는데 스커트를 그 위에 입었는데도 이렇게 티가 안 나는 거야?
아니에요. 이거는 지금 보시는 모든 분들이 입으셔도 다 편하게 입으실 거예요. 아무래도 허리 라인이 좀 강조가 되잖아요. 근데 또 이런 게 뱃살을 좀 가려준단 말이죠.
저는 이번 옷 10점 드립니다.
성공했다. <laughs>
내가 뭐라고? 내가 뭐라고? <laughs> 전 하차는 난데? 줍줍! 완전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 경민이 입은 스커트는요, 나비 홀밴딩 치마입니다. 네이비 블랙 화이트 2층 414호 엔필 줍줍. 경민이 입은 티셔츠는요, 베터입니다. 곤색 화이트 카키 2층 520호 깍쟁이 줍줍. 제가 누죤에어 할 때 매장 사장님들이 블랙과 네이비를 같이 입지 말아라라는 얘기를 했거든요. 네이비 네이비로 딱 맞춰 입으니까 진짜 시원해 보인다. 불편하지 않아요? 지금 단추가 재채기 하면 팍 빠지거나 그러진 않죠?
여기 딱 밴딩이 있죠.
아, 밴딩이 있네, 뒤에.
고무줄 밴딩이 짱짱하게 있어서 프리 사이즈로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펄럭이네? 펄럭펄럭?
하늘하늘하게 날리는?
혹시 발레 같은 거 배우셨어요, 혹시?
발레요? 야매 발레는 좀 할 줄 아는 것 같아요.
야매 발레가 있나요? <laughs> 야매 발레가 있어요, 이 세상에?
아무래도 모델이다 보니까 좀 여기저기서 이렇게 쫌쫌따리로
네. 쫌쫌다리. 아, one point 레슨 쫌쫌다리 야매 발레. 여러분들 야매 발레에서 배운 one turn, two turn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oint relax, point relax.
네, 포잉 포잉
야매인데도 포인트를 안고 있다는 거는 괜찮은 야매예요. 자, 갑니다. 네, 야매 발레. 네, 펄럭이는 치마를 위해서. 네. 한국 무용인데요, 이거? 약간 전통 무용인데, 이거? 아, 야매라서 이 짬뽕이구나. 또 뭐 배웠어요? 그런 식으로.
그런 식으로요?
네.
진짜로 한국 무용 이런 것도.
한국무용 한번 해볼게요.
안 되겠네요, 안 되겠네요.
제대로 배운 건 워킹밖에 없네요. 이럴 때 분위기 다운되면 워킹 갑니다. Let's get it. <laughs> 아니, 제가 이제 당신의 루틴을 알았어. 뭐만 하면은
네, 가장 예쁜 각도를 보여줘야 되거든요. <laughs> 그냥 제가 웃음을 참느라고.
아, 웃음을 참느냐고? 아, 알겠습니다. 다시 들어가요. 발레하면서
<laughs> 뭔가 이상한데?
줍줍! 자, 이번엔 어떤 스커트일까요? 다 같이 외쳐봅니다. 경민! 오, 여름이네. 여름이야, 여름이야. 경민이 입은 스커트는요, 하얀 까망 밴딩 스커트, 화이트, 블랙, 2층 414호 앤필 줍줍. 신발은요, 품명 S275 에스파듀, 4층 305호 마린 줍줍. 자, 오늘 스커트 마지막 옷인데요. 어우, 너무 시원하게 그냥 완전 한여름이다, 막 이런 느낌.
치마가 진짜 시원해요. 떨어지는 핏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진짜 데일리하게 입을 수 있는?
오늘 스커트 대만족?
완전 만족합니다.
완전 만족? 줍줍! 네, 오늘은 실크 러플 스커트 함께 만나봤습니다. 코디컷 한번 볼게요.
딱 이런 느낌인 거죠. 딱 티셔츠에 오늘 입은 러플 스커트.
아우, 진짜 너무 색깔 좋다. 이게 되게 타이트한데 쫙 이렇게
으로 딱 떨어지는.
그게 대세인가 봐요, 맞죠? 와, 제가 얘기한 게 이런 느낌이에요. 오버핏으로 티셔츠를 입어서 진짜 멋있다, 맞죠? 와, 은갈치구도 너무 매력있다.
<laughs> 갈치구도.
지금 입은 옷이 약간 이런 느낌이다.
그러게요. 위에가 여러 색깔이 있는데 정신없지 않은 것 같아요. 되게 깔끔하게 떨어지고 딱 밑에 화이트 딱.
아, 아까 이렇게 입었구나.
이렇게 뭐 했었나요?
멋있었어요. 정말 멋있었어. 아, 그러니까 스커트가 아무리 화려하고 멋있더라도 뭐 그런 소품 활용을 잘해야 된다. 셀러 코디컷을 통해서 알게 됐네요.
네.
자, 스텔라 맥카트니와 한판 붙습니다. 실크 러플 스커트 67만 원인데요. 오늘 총 만나본 스커트가 5벌인데요. 5벌의 총 가격 지금부터 계산합니다. 요 정도 나와줘야지. 그래야 줍줍 사입삼촌이 힘을 받죠. 자, 오늘의 토탈 가격 총 5벌의 스커트의 가격은 81,000원. 우후! 총 5벌인데 81,000원. 패션이 시작되는 곳 누죤의 파워입니다. 줍줍!
사입삼촌.
예! 삥삥. 자, 여러분 그동안 우리 줍줍 사입삼촌 사랑해주신 많은 구독자 여러분들, 시청자분들 감사합니다. 그리고 우리 줍줍 사입삼촌까지 시즌2까지 큰 힘을 주신 우리 누죤 관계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시즌3는 정말 멋진 패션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즌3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줍줍 누죤 에어!
사입삼촌.